네, 안녕하세요. Week thirteen, 어, 스크린 영어 레슨 일 시작합시다. 어, 내 노트북이 아니라 오비에스 프로그램 파일을 급하게 깔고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 한참 하긴 했는데 세팅이 지금 잘못돼 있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오디오가 그렇게 clear하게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이전에 녹화를 하긴 했었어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녹화는 첫 번째 녹화가 아니라 어, 수차례 한 녹화고, 어, 이제 이제 오디오가 quality는 떨어지더라도 어쨌든 오디오가 지금 마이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목소리가 들리는 상황으로 녹음이 돼서 더 이상 세팅을 바꿀 수 있는 그 여유가 안 돼서 그냥 이렇게 녹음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최대한 소리를 너무 많이 크게 어, 하지 않은 상황에서 노이즈가 이제 소리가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녹음을 하도록 어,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십오 분 녹화인데 어, 세팅만 하는 대신 몇 시간이 걸리긴 하네요. 어쩔 수 없죠. 그냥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그래요. 자, 잘 지내셨습니까? 스크린 영어 학생 여러분. 어, 네, 스크린 영어는 이제 왜냐면 공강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휴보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정해진 스케줄대로 잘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면 어, 최대한 빨리 교양영어센터와 내가 어, 알아보고 학사에다가 알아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음, 공지를, 공지를 해주도록 해볼게요. 어, 그 외 다른 사항은, 다른 사항은 아직 공지된 바가 없습니다. 어, 혹시라도 어, 여러분들이 필요한 공지사항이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어, 전체 쪽지로 나갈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돼요. 음. 어, 네. 시작해볼까요? 뭐 시작은 아까 몇 시간 전부터 하긴 했지만 <laughs> 다시 한번 가르쳐 봅시다. 자, checkpoint 이부터 갑니다. It's a good idea to have consistency with eating and exercise habits as well as sleep habits. What does the consist What does consistency means? 라고 물어봤어요. 녹화 잘 되고 있죠? 네. What does consistency means? 나 핫케이크 만들고 싶어. 팬케이크 만들고 싶은데 이거 농도 어떻게 조절해야 돼? 여러분들 핫케이크, 팬케이크 음, 더 친근하세요? 아니면 그 뭐죠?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열무김치 만들 때 풀을 써서 놓으면 좋아요. 풀. 그, 그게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는 풀이에요. 풀. 찹쌀풀.
<coughs> 네, 찹쌀풀 뭐 별거 없습니다. 찹쌀을, 찹쌀가루를 물에 풀어서 끓이면 된다고 하는데 찹쌀가루가 아니어도 어, 찹쌀 밥 있잖아요. 찹쌀 가루가 집에 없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찹쌀을 그냥 물에 불려서 갈아요. 그래서 그걸 보글보글 끓이면 찹쌀풀처럼 돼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수, 수치, 수치가 중요하잖아요. 몇 그램의 찹쌀에 몇 그램의 물을 섞어서 얼마나 끓여야 어, 내가 생각하는 찹쌀풀의 농도를 맞출 수 있을까라고 하기도 하고, 팬케이크를 만든 사람이라면 당연히 팬케이크를 어, 모든 가루를 다 녹여라고 하는데 녹이는 건 할 수 있어요. 녹이는 거 할 수 있는데 폭신폭신한 팬케이크를 만드는 것과 그 프랑스에서 먹는 크레이프라고 그러죠. 얇은 거. 최대한 얇게 하는 거. 그거를 만드는 거에 팬케이크 믹스의 농도는 너무너무 다르겠죠. 어, 그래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팬케이크에 따라서 농도가 다른데 그 농도를 얘기할 때도 consistency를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영어 단어와 한국 단어를 일 대일의 관계로 본다면 항상 어, 실수할 수 있는 함정에 빠지죠. 함정이에요. 근데 그 함정을 여지없이 빠진다면 그거는 이제 더 이상 어, 함정, 그러니까 실수라고 보기 어렵죠. 항상 그렇게 빠져야 되는 함정이라면 그건 실수가 아니라 습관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런 consistency라는 단어는 이 상황에서는 regularity, 어, 보통 어떻게 해? 라고 할 때 그 보통을 그냥 물어보는 거죠. 그 규칙적으로 하는, 규칙적으로 하는 어, 습관이 필요해 라고 했을 때 규칙을 얘기하는 상황이 되고, 팬케이크나 어, 찹쌀풀을 얘기하는 거는 농도가 되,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한국말 단어 하나와 영어 단어 하나는 일 대일 관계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괜찮아요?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빨간색은 딸기. 빨간색은 딸기긴 한데, 그죠? 딸기가 빨간색일 때도 있죠. 그죠? 하지만 모든 빨간색이 딸기라고 볼 수는 없죠. 이해해요? 어. 그래서 농도라는 단어가 consistency라고 대체되기도 하지만 농도라는 한국말 단어를 consistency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어, 다 커버할 수 없다는 얘기도 돼요.
빨간색을 보자마자 이거는 딸기 맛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도 모든 빨간색이 다 딸기 맛은 아니듯이, 그죠? 어, 그래서 그때 상황 상황마다, 그죠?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이 달라요. 자, people always say that children get cranky when they are tired, but many adults are the same way. What does get cranky means? 어, 사람들이 얘기해요. 어린아이들은 get cranky. 그들이 피곤할 때 get cranky 한대요. 짜증이 많아진대요. But many adults are the same way. 어른들도 마찬가지래요. What does get cranky means? Get nervous, become hungry, become irritable, get dirty. 짜증이 많아지는 걸 얘기하죠. 음, 짜증이 많아지는 걸 얘기해요. 어린이들이 짜증이 많을 때는 피곤한 것도 있고, 그다음에 불안할 때도 있고, 그다음 불안한 거의 베이스는 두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볼 때 아이들이 화가 나거나 화를 내거나 어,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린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아이의 인성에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사실 많은 경우에 아이가 두려움을 느끼는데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를 때 어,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그 상황을 해결하려고 할 때 문제 해결 방법이 화거나 화를 낸다거나 그냥 떼를 부리는, 떼를 쓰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제 그 화가 나는 이유를 이해해 주면 상대방이 아, 이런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지금 네가 이런 걸 하고 싶지 않아 하는구나. 어, 이거 왜 하기 싫어요? 이거 안 하면은 키 안 크고, 이거 안 하면은 뭐 공부 나, 공부 못하고, 이거 안 하면은 어, 친구들이랑 재밌게 못 놀고, 이런 것들을 이제 거기에 대한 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걸 하지 않으면 얼마나 많은 손해를 볼지 아이에게 그 consequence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행동을 안 하는 이유에 관해서 아이의 입장에서 이해를 해주면 훨씬 더 빠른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죠. 근데 이제 사실 이럴 여유가 사실 없어요. 같은 그 보육자, 보호자, 양육자로서 옆에서 아이가 생떼를 부리기 시작하면 어, 이거 바빠 죽겠는데 얘 왜 이러지? 도대체 왜 여기서 지금 생떼를 쓰는 거야? 왜 나를 힘들게 해? 라고 해서 그, 그 문제의 주체, 피해자가 그 보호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이가 이제 엄마, 엄마에게 아니면 아빠에게, 양육자에게 피해를 어, 끼친다. 이 사람이 나에게 영향을 끼친다라고 생각해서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거를 이제 대립관계로 생각을 하는데 아이는 대립을 하길 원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인데 어, 본인의 감정을 표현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때 의견을 구한다거나의 그런 경험이 부족하죠. 경험이 없어요. 문제를 해결했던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닥쳤을 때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죠.
어, 그래서 만약에 어린이가 밥을 먹기 싫어 라고 했을 때 너 밥 안 먹으면 키 안 커. 밥 안 먹으면 병원 갈 거야. 밥 안 먹으면 어, 간식 안 줄 거야. 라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의 밥을 먹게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밥이 왜 안 먹고 싶어? 라고 물어본다면 음, 보통 어, 첫 번째 말은 어, 본질적인 문제 해결에 관한 다 대답은 잘 하지 않아요. 왜냐면 아이 자체도 본인이 왜 그러는지 이해를 못하고 행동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맛없어, 먹기 싫어 라고 하는데 어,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라는 대화가 이제 끝도 없이 이어질 수도 있고, 또는 어, 맛없는 거 안 먹으면 맛있는 거 안 줄 거야 라는 어, <laughs> 벌과 보상의 개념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도 상당히 답답하죠. 왜? 아이는 어른들을 말로 상대해서 이길 수 없는 입장이니까요. 이길 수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억지를 부릴 수밖에 없죠. 본인 입장에서는 어, 치열한 상황으로 지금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요. 자, 여기까지 왜 왔죠, 얘기가? 네. 어, 아이들이 get cranky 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피곤하다면 get cranky 라고 합니다만은 이거는 아이들이 get cranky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그냥 하나일 뿐이에요. 어, 너 피곤하구나 라고 해서 그냥 치부할 만한, 치부할 만한, 치부할 만한 그냥 단순한 문제는 아니죠. 여러분들은 단순하지 않아요. 어린이가 단순할 리가 없잖아요. 어린이가 커서 어른이 되는 건데, 그죠? 어, 여러분들이 입맛이 없는 건 잠을 못 자줄 수도 있고 피곤해서, 그죠? 그건 당연히 get cranky, tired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방금 누군가와 한 대화에서, 그러니까 실제로 대화를 했거나 머릿속에서 이어진 그 대화나 아침에 갑자기 생각났던 그 기억 속에서, 과거의 기억 속에서 또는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절망감을 느낀다면 밥 먹기 싫을 수 있죠. 그죠? 입맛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어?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어른들이라 하더라도 입맛이 없어. 뭐 좀 요즘 뭐, 뭐 먹고 싶은 게 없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기 때문에 지금 입맛이 떨어졌어라고 본인의 자신을 어, 분석할 수 있는 어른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해하십니까? 음. 요즘에 잠이 안 와 라고 하면 보통 상대방은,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그 상대방은 낮에 그렇게 자니까 그렇지, 낮에 그렇게 늦게 자니까 그렇지 라고 이제 blame 형태로 가지, 요즘에 잠이 안 오는 것 같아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사람들이 주위에 많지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상담을 하는 그 의사 선생님들이 돈을 받는 이유가 그거예요.
돈을 받아야 여유가 생긴다는 게 아니라 작정을 하고 들어야 사람이 어, 원래 생각했던 대로 행동하는 대로 관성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고 어, 그 여유를 찾기 위해서는 작정을 하고 집중을 하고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운전기사가 운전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죠? 운전하시는 분이 정신 차리고 똑바로 잠에 안 들고 본인의 하는 그 운전에 집중을 하셔야 A부터 B까지 이제 운전하시는 분이 이동이 될 텐데, 어, 이거 하다가 이제 뭐, 뭐라고 했다고? 뭐, 뭐라고? 방금 뭐라 그랬어? 그래서 그냥 리액션, 반응만 하는 운전을 한다면 A부터 B까지 갈 수가 없겠죠. 집중을 하지 못한다면 똑같아요. 그래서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는 것도 엄청난 집중력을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예의가 필요하죠. 좋은 운전하는 것도 예의가 필요하고 속도와 효율성이 필요하듯이 어, 누군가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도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이해하시나요? 음. 그래서 여기서 get cranky means 뭐예요? Become irritable. 어, 예민해진다, 짜증이 많아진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 어떻다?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 자, 문제를 십삼 번 가보겠습니다. 자, if I didn't drink so much coffee. 이제 여기서는 if 구절이 나와요. 아까 grandma, 저번 주에 grandma if 내가 해, 뭐뭐 했더라면 지금은 이러지 않았을 텐데. 과거에 내가 이랬더라면 지금은 내가 이러지 않았을 텐데. 또는 과거에 내가 이러지 않았더라면 지금은 이럴 텐데. 라는 어, 문장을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내가 이랬더라면 문장 한 문장에 시제가 두 개가 나오죠. if 구절에는 과거형을 쓰고 그 뒤에 나오는 구절에는 현재형을 써요. If I didn't drink so much coffee, if I didn't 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어, would라고 시작하는 문장은 어, definite future에 관한 얘기죠. 내가 그렇게 커피를 많이 마시지 않았더라면 잠을 더 잘 잘 거야. 이기 때문에 I would sleep better 라는 어, 문장이 더 맞습니다. I will not sleep better는 이제 논리적으로 어, 맞지 않는 문장이기 때문에 정답에 포함이 안 되고요. I would have slept better. 이거는 현재형의 시제가 아니죠? 어, 시제가 달라요. 그리고 I will sleep better는 미래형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현재형인 I would sleep better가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문장에서는 if 구절이 먼저 왔어요. 먼저 올 때 어떻게 하죠? 먼저 오는 if 구절에는 과거형이 쓰이죠. If I had insomnia 가 맞겠죠.
다른 것들은 과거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는 겁니다. 자, 녹화를 몇 분째 하고 있는지 봅시다. 십오 분. 시간 많아요. 들어볼까요? 액센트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I should have gone to sleep at ten p m, not midnight. I really need to sleep, but instead I have to work all day.
Wow, work all day가 확실하게 emphasize 된 게 들립니다. 자, 이거를 왜 공부한다고 했죠, 저번에? 음. 여기 밑줄 치세요. 눈 감고 여기 어느 어느 부분에서 액센트가 주어지는데 emphasize가 주어지는지 어, 이 말하는 사람이 어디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 밑줄 치세요. 단어 단어 밑줄 치는 걸 들어봅시다는 그닥 효율적인 방법으로 공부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모든 이렇게 이유를 알아야 해. 이거 왜 이러고 있는가를 알아야지 어, 납득이 되고 납득이 돼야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음, 납득이 안 되고 그냥 해. 물어보지 말고 그냥 하라면 해. 시키는 대로 해. 라는 거에 어, 한계는 너무 짧습니다. 그렇게 그냥 시키는 대로 해. 라고 하, 어, 고 A부터 B까지 걷기에는 거기에 대한 어, 동기가 부여가 되지가 않아요. I should have gone to sleep at ten p m, not midnight. I really need to sleep. But instead I have to work all day. 누가 얘기하든 잘 얘기한다면 왠지 맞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이걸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본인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이 나의 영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리고 싶어요. 내가 영어를 말하는데 어, 약간 한계가 있는 것 같아. 본인이 한계가 있다 없다를 인식을 하려면 내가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를 본인이 인식하고 있어야겠죠. 본인이 내 수준을, 본인의 수준을 인식하려면 알아야 되죠. 내 수준이 어디에 있냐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지도에서 어, 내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내 위치를 알아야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서울이든 부산이든 어, 방향을 알 수 있겠죠. 그죠? 내가 북한에 있다면 서울은 남쪽에 있어요. 그리고 내가 부산에 있다면 서울은 북쪽에 있죠. 방향을 내가 있는 곳을 우선 알아야 방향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본인이 얼마나 이게 들리는지를 알고 싶다면 본인이 말하는 억양에 어디에 본인이 액센트를 주고 안 주고 있는지를 우선 알아차려야 해요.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알아차려야 그 다음에 고치든지 빼든지 하죠. 더하든지 빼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엑서사이즈는 남이 더하는지 빼는지를 들어보는 시간인과의 동시에 여러분들 본인이, 본인의 목소리가, 본인이 하는 어, 말이 어디에 emphasize를 두고 있는지 인식시켜 줄 수 있는 연습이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하는 겁니다, 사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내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냐를 어, 들어볼 수 있는 어, 여유가 별로 없기 때문에 말하느라 바빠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차분하게 본인이 하고 있는 말을 들어볼 수 있는 어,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엑서사이즈를 하는 것이지, 눈 감고서 이 사람이 어, I에다가 힘을 주는지 T에다가 힘을 주는지 동그라미를 쳐보시오 라는 어, 그런, 그런 의도의 질문이 아니에요. 이해했어요? 음. 근데 보통 본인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안 보게 돼요. 특히 영어는. 이유는 본인이 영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생긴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 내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 내 자신이 마음에 안 든다면 내 얼굴을 볼 일이 없죠. 별로. 그리고 내 얼굴 생김새에서 본인이 마음에 안 들면 본인이 본인 얼굴을 잘 볼 이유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셀카도 내 얼굴이 내가 마음에 들어야 자주 찍지, 어, 난, 어, 난 내 얼굴에 별로 자신감도 없고 보기 싫어 라면 어, 사진 찍는 거 싫어하겠죠. 마찬가지로 본인이 말하는 영어를 들을 기회가 없다는 얘기는 본인이 말하는 영어가 본인 귀에 꼴보기 싫게 들린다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그러면 들을 기회가 없고 들을 기회가 없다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거울을 잘 못 보면 어, 내 눈썹이 어떻게 자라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눈썹을 다듬을 수는 없죠. 내 눈썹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눈썹을 다듬습니까? 내 눈썹이 길다 짧다 아니면 다듬을 필요가 없다를 알아야 다듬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본인이 영어를 어떻게 하느냐를 모른다면 다듬을 수가 없겠죠. 액센트를 어디를 주고 있는지 본인이 모르는데 다른 사람 액센트를 주는지 안 주는지 알 바가 뭡니까? 그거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데 있다 없다를. 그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엑서사이즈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영어 단어를 말하는 걸로 아니라 문장을 얘기할 때 여기 어색한 부분이 있었어. 벽이 있었어. 난 벽에 부딪혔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겠어. 빨리 말하면 되는 건가? 천천히 말하면 되는 건가? 라는 고민이 있었던 학생들에게는 이런 엑서사이즈가 아주 크게 도움이 되고 영어를 금방 어, 실력을 어, 늘 수 있는데 어, 많은 쉬운 대답이 될 수 있겠죠. 네. 자, 삼 번 봅시다. What is the correct response to statements below to ask for clarification? Choose the correct answer. On the news last night, I heard that up to sixty percent of the adults have some sort of sleep condition.
On the news last night, 어젯밤 뉴스 봤는데 I heard, 나 들었어. That up to sixty percent of adults have 어, 육십 퍼센트의 어, 어른들이, 성인들이 sleep 문제가 있대. 수면 문제가 있대. Sleep condition에 어, sleep condition에 sleep condition이 있대. 라고 했다면 상대방이 뭐라고? 어, 너 지금 십육 퍼센트라 그랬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음, 맞아요. 귀가, 귀가 먹었어? 왜 내, 내 말을 못 알아들어? 내가 몇 번을 불렀는데 귀머거리야? 라고 할 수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인성이 심지어 바닥이 난 사람이 아니야. 근데 귀 먹었어. 왜 말하는 걸 못 알아들어? 너 나 무시해? 라고 하는 사람은 인성이 바닥이 난 게 아니라 뭐가 바닥이 난 거예요? 참을성이 바닥이 난 사람이죠. 어, 너나 무시해라는 말로 여러분들은 그 사람의 문제가 여러분들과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 왜? 여러분들이 고칠 수 있는 행동은 여러분들이 한 행동뿐이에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여러분들의 행동을 통해서 무엇인가 다른 것을 해석해냈어요. 그래서 무시하는 행동과 무시받는 것 같은 행동은 다른 얘기죠. 어, 이해하십니까? 음. 나는 무시당했어. 는 저기요, 여보세요. 여기 지금 주문하려고 그러는데요. 라고 하는데, 어, 난 여자 주문은 안 받아요. 난 남자 주문은 안 받아요. 어, 그렇게 나한테 무례하게 얘기한다면 난 너랑 얘기하기 싫어요. 벨 누르세요. 라고 한다면 무시당한 거죠. 그죠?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여, 여기요, 주문할게요. 라고 하는데 나를 못 보고 지나갔어요. 뭐야? 무시하는 거야? 뭐야? 넌 손님이 우습게 보여? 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지금 이 상황을 잘못 파악했을 수도 있어요. 백 퍼센트 그랬다는 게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굳이 본인을 들볶아가면서 본인의 마음을 힘들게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가서 확인하면 될 문제예요. 어, 저게 제가 아까 하면서 설명을 하면 돼요. 아니면 아, 여기는 서비스가 별로 좋지가 않구나. 이 사람들이 너무 바빠서 손님에게 어, 할애할 시간이 없나 봐. 그렇다면 어, 저기요 하는데도 못 듣는 상황이라면 뭐 요리가 나왔을 때 보면 뭐 별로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라고 예상해서 본인이 그 자리를 뜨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 많은 여러분들의 절망이 사실 기대, 상대방에게 기대하는 데서부터 많이 비롯돼요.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기대를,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해줄 이유가 없죠. 어, 내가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예의 바르게 행, 행동할 수 있는 의무는 없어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미안하지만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였다면 예의 바르지, 예의 바르게 행동하지 않는 사람은 존재하지 말아야겠죠. 근데 실제로 예의 바르지, 예의 바르지 않는 사람들은 존재해요. 근데 그게 뭐 인성이 바닥났다, 뭐, 어, 뭐 이런, 이렇게 막 최악을 치는, 최악의 바닥을 치는 사람들이 문제 아니라 우리 주위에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은데 왜 저렇게 나를 거슬리게 하지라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면서 힘들죠. 왜? 백 퍼센트 악인이라고 볼 수 없는 사람들에게서 여러분들이 상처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서 질문에 다시 대답을 하자면 뭐 음악 소리가 아주 크게 나는 곳이야. 콘서트장이야. 어, 락 콘서트 뭐 이런 곳이야. 아니면 공항, 비행기가 막 뜨고 내리고 하는 곳이야. 어, 전쟁, 전쟁의 한복판이야. 헬리콥터를 타고 있어. 그러니까 이 말은, 이는 무슨 말이에요? 노이즈가 너무 심해서 내가 말하는 목소리조차 내가 들리지 않는 상황에서 어, 누군가 뭐라고 했다면 What? What did you say? 라고 해도 돼요. 뭐라고? 뭐라는 말이야? 라고 얘기해도 돼요. 그죠? 근데 그 상황이 아니라 조용한 레스토랑이나 아니면 공원 이런 곳에 조용히 앉아있는 상황에서 누군가 뭐라고 얘기했을 때 What? What did you say? 라는 상황은 잘 벌어지지 않아요. 그 상황에서 뭐라고 그러죠? I'm sorry, I didn't understand that. I'm sorry, I didn't catch that. What did you say? 라고 물어보면 이제 돼요. 아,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짚고 가야 될 게 하나 있는데 I am sorry 라는 말에 여러분들이 환상을 갖고 있어요. 음, 다 환상을 갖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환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해죠. 어, 좋은, 좋은 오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오해는 오해예요. 외국에 오래 살다가 이제 한국에 오면 요즘에 거리 두기를 잘 해서 이제 괜찮긴 한데 잠깐만, 녹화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네, 다음 레슨에서 얘기해 봅시다.